2024년 기준 전북자치도 내 민간 공연장은 28개로, 이 가운데 좌석수가 100석 미만인 공연장은 18개로 달할 만큼 대부분의 민간 공연장이 영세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대표가 혼자 공연장 운영, 프로그램 기획, 홍보물까지 감당하는 민간 공연장이 대부분입니다. 이러한 구조적 한계는 지속 가능한 프로그램 개발과 관객 개발을 어렵게 만들고 있으며 결국 공연장 운영 자체를 버거운 일로 만들고 있습니다. 지사께서는 취임 초 문화예술 분야에서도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인력 양성, 창작, 제작, 유통, 문화향유 등 전 과정이 일자리와 연계되도록 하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이제 그 약속을 실천할 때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